안녕하세요. 가성비 식당 찾아다니는 독거또랭이에요. 완정역 2탄 들어갑니다. 사실 지도에도 안 나오는 빵 담당은 우연히 발견한 곳이고요. 이곳을 방문하려고 완정역을 왔었었죠. 엄청 유명한 덮밥집이라네요. 덕분에 또랭이는 두 편 찍고 주말에 비 안 맞았습니다. 캐캐캐. 수면 제대로 취했네요. 검단 힐스테이트 5차 바로 옆입니다. 간판이 안 보이시죠? 여기 여기. 비오비라는 곳인데요. 눈에 띄지 않은 아주 작은 식당이에요. 모르는 사람은 뭐 하는 곳인지도 모르겠습니다. 좌표와 영업시간이고요. 일요일과 월요일은 휴무네요. 엄청난 리뷰수와 리뷰 점수를 자랑하는 곳이죠. TV 방송에도 여러 번 나왔다고 하더라고요. 내부입니다. 진짜 작은 술집 같은데요. 남자분 세 분이서 일하고 계시더라고요. 딱 요런 분위기. 사람 두 명은 못 지나다닐 작은 곳입니다. 환히 보이는 오픈형 주방. 여기에 비오비의 메뉴판이 있는데요. 오늘의 메뉴, 2주의 메뉴 순두부라면 딱 세 가지예요. 매번 바뀌는 메뉴라서 인스타그램을 이용하며 확인하실 수 있답니다. 메뉴 물어보려 전화하시는 분도 엄청 많더라고요. 음료수 1,500원 착하네요. 또랭이 나름 오플런 때렸는데 웨이팅이 호달더랍니다. 여기다가 이름이랑 주문 넣으실 거 적으시면 돼요. 오늘의 메뉴는 소대장덮밥 참나물 버전. 2주의 메뉴는 육회덮밥 참나물 버전. 순두부라면은 매일 고정이고요. 요렇게 인원수와 주문 넣으실 거 따라 적으시면 돼요.
웨이팅을 여기서 시원하게 하시면 됩니다. 의자도 마련돼 있어요. 운 좋게 빨리 들어왔습니다. 혼자 오면 좋은 점, 생각보다 빨리 들어갈 수 있다는 거. 짜투리 자리 남으면 1인 손님 무대입니다. 캐캐캐. 그냥 옆에 젊은이들 따라서 이것저것 준비하시면 돼요. 작은 삽으로 먹기 좋게 썰린 김치도 퍼주고 물도 자작해주고. 워낙 비좁아서 개인 공간은 그리 넓지 않습니다. 후교후교. 요런 분위기. 메인 덮밥은 사장님이 전부 손수 만드십니다. 국이 나왔네요. 달디달고 달디달고 달디단 뚝불 국물. 너무 달아서 저랑은 안 맞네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화려한 불쇼의 결과물입니다. 소대창 덮밥이에요. 소대창은 메추리 날개랑 참나물 와사비가 보이네요. 먹음직스럽고 완전 고봉 덮밥입니다. 위에 토핑이 어마무시하고 밥에도 각종 야채에 김가루 소스들이 뿌려져 있더라고요. 사이즈는 준수합니다. 욤욤욤. 맛있네요. 어이쿠 소대창은 더 맛있습니다. 참나물은 별로 안 좋아해서 걱정이었는데 파이어벨 러쉬의 공격력이 많이 약해졌네요. 후리가케까지 뿌려져서 여러 맛이 정신없이 나는데 나름 맛들이 조화롭네요. 밥소스 자체도 맛있어요. 소대창은 쫄깃쫄깃한 게 기름이 그렇게 많지 않아 꿀딱꿀딱 넘어갑니다.
대창에 와사비 조금씩 올려서 먹는데 진짜 맛있더라고요. 잡내 같은 건 일절 없고 재료 자체들도 확실히 좋아 보이고 낯대로 먹은 것 같은데 매우 조화롭습니다. 여튼 처음 먹어보는 맛인데 입에 엄청 잘 맞더라고요. 모양이 부족하신 분들은 밥 더 달라고 하셔서 드시는데 토핑이 많아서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덮밥 하나가 무슨 8,000원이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음식 받아보시면 또 틀리고 잡숴보시면 생각도 틀려지실 거예요. 직접 느낀 바로는 매우 만족스러운 가격입니다. 그런데 손님들이 대창보다 육회를 더 많이 드시더라고요. 그럼 어쩔 수 없이 하나 더 주문할 수밖에. 캐캐캐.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저만 두 그릇 먹더라고요. 캐캐캐. 요것이 단골분들에게 더 인기 있는 육회덮밥입니다. 8,000원짜리에 육회가 어마무시하죠잉. 왜 육회가 더 인기 있는지 알겠네요. 밥보다 육회가 더 많이 올려져 있습니다. 윰윰윰. 진짜 맛있네요. 육회 양념도 맛있게 잘 돼 있어요. 윰윰윰. 육회에 새와사비 조합 지리고요. 8,000원짜리 덮밥 육회양이 어디 가서 몇만 원 줘야 먹을 수 있는 양이에요. 고기 퀄리티도 훌륭하고요. 육회 가격 부담 없이 많이 먹고 싶으면 여기로 오시면 되겠네요. 캐캐캐. 왜 일요 정수가 그리 높은지 웨이팅이 이렇게 많은지 이해가 됩니다. 음식 퀄리티에 비해 상당히 저렴하다고 생각되고요. 두 가지 다 우열을 가리기 힘들 정도로 맛있었어요. 덮밥과 6,000원짜리 순두부라면이랑 조합하시는 분들이 많았는데 순두부라면도 궁금해서 재방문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메뉴판 보고 뭐 이리 적냐 생각했는데 진심 알짜배기 메뉴들만 존재하고 있었네요. 웨이팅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포장해 가시는 동네 분들도 엄청 많습니다. 그래도 덮밥 자체가 뚝딱하는 음식이라서 회전율 자체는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배 터지게 잘 먹었습니다. 비오비 따봉 받아라.
1,500원 음료수까지 클리어. 비오비 아주 만족스러웠고요. 무조건 재방문하겠습니다. 식당이 어두워서 영상이 구린 거 이해 부탁드립니다. 흑요흑요. 그럼 또랭이는 2차로 빵 사러 가겠습니다. 내일 봐요. 또 봐, 또 봐.